일요일날 오후야. 토요일날 오전이야.
오후면 너 일요일 날 쉬잖아.
일요일날 쉬어.
그러면 일요일 날 마라탕 먹고 출근하면 되지.
마라탕을 먹으러 가. 샤브샤브 만두를 먹으러 가.
진짜 너 아직도 웅변 대회에 있었으면 너가 최우수야.
냉면 시켜 먹어. 근데 그 주제가 먹는 거여야 되는데.
얼마나
자유주제일 수도 있잖아.
아, 그렇죠. 마라탕을 먹고 나서 마무리는 냉면으로, 냉면으로.
남들은 남북 통일에 대해서 뭐 여기는 뭐가 있고 여기는 뭐가 있는데 너는 여기는 마라탕, 여기는 뭐가 있습니다. 이거 모든 게 제 뱃속으로 들어갑니다. 모두 아시겠어요? 이러는 거지.
들어갔을 때 행복합니다. 여러분도 오른손에 마라탕을, 왼손에 냉면을 들고 입에다가 쑤셔 천박하게 먹으십시오. 행복은 그 안에 있습니다. 당장. 당장 가서 마라탕을 먹어야 돼.
네가 최우수다.
경이롭다는 표정이야.
마라탕 안 먹은 지 한 달 넘은 것 같아. 그치, 오빠? 그치.
눈 그렇게 뜨지 마. 눈 이렇게 마라탕 한 달 동안 안 먹은 것 같아.
그래서 안 먹은 것 같아, 진짜로.
그치?
내, 내 기억 속에는 마라탕이 없어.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거라.
진짜 내 친구 똑, 똑같이 광엽이라고.
누구? 광염미?
저번에 사진 보여줬던 그분이야?
음. 내, 내 절, 절친인데.
동네 친구.
어.
아니,
안경이 없어.
근데 대신 그러면은 열한 시 가야 돼. 나 두 시 십 분까지 출근해.
문이 안 열려있을 것 같은데?
그럼 열두 시에 가서
열, 아, 몇 시 출근이라? 두 시? 십 분?
십 분.
아, 빡센데? 그러면은 혼자 못, 아, 근데 나 저것도 일정도 확인해야 되는데.